예, 안녕하십니까. 예, 만신장군 김성주입니다. 어, 오늘 저 울산서 이제 즉시즉시 하고 지금 이제 또 새벽에 지금 한 시가 넘어서 또 다시 우리 가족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첫, 첫 번째로 인간이 에, 조물주가 인간을 만들 때부터 어떻게 살아가면 편하다는 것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또 다음 시간 시간이 거기에 대해서 뭐 사업 터전이나 내하고 업종이나 등등 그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씀을 제가 그동안 공부하고 이래 해왔던 뭐 상식으로 아는 것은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조물주가 사람을 만들 때부터 어, 악과 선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고 하면은 어, 삼신은 아기를 보호하는 신입니다. 그 반대로 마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우리 어릴 때만 해도 어, 보통 어, 호적에 한 삼 년 정도 안 올리고 이랬던 게 홍역, 마마 홍역에 걸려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고 가다 보니까 그, 그걸 이제 지나고 나야 괜찮다 이러고, 요즘도 아마 어, 홍역 예방 주사는 어, 어릴 때부터 맞아서 이제 그거는 의학이 좋아지고 의술이 좋아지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조금 이제 없어지는 그런 형태지만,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악과 선을 가지고 태어나는 거는 마마와 삼신에부터 이뤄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말씀드리면 우리는 엄, 엄마 아빠가 합궁을 해서 엄마 뱃속에 점재되는 날부터 악과 선이 반반 같이 움직인다. 그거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사람들이 보면은 인간이, 조물주가 인간을, 인간을 만들 때 자연의 일원이 돼서 자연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도록 만들어 놨는데, 자, 인간이 욕심에 의해서 자연에 막 함부로 하고 자연을 훼손하고 이러다 보니까 뭐 신종플루라든지 지금 코로나라든지 이런 게 우리한테 오는 겁니다. 그건 정말하면 조물주가 사람을 만들 때 사람 얼굴을 하늘로 비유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별의 궁이 수성, 목성, 뭐 화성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일곱 개 궁이 있다 보니까 사람 얼굴의 구멍에 일곱 개 내고, 그리고 내려오면서 오장이 있으니까 오행으로 살아가도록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육보가 있으니까 육궁으로 살아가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오행에 보면은 뭐, 어, 불도 있고 물도 있고 나무도 있고 금도 있고 흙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모든 것이 여기서 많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여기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내 용신이 정확하게 뭔지를 알고 내가 하는 업이라든지 내가 만나는 배우자라든지 동업자라든지 이런 사람을 만나면 아주 좋아집니다. 그래서 예전에 보면은 삼성이나 이런 데는 그 그룹에, 그 큰 그룹에서도 그 교육이 들어간다든지 간부 교육이 들어간다든지 들어가면은 아마 철학적으로 조금 같이 겸해서 그래 들어갔다는 그런 풍습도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런가 하면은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와서 도움이 될 사람이 안 될 사람인지를 먼저 파악을 해서, 그래서 요즘은 삼성에도 뭐 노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노조가 인기로 유명한 곳이 삼성이라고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는 이유가 그런 데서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내가 용신이 나무입니다. 나무. 나무인데 목인데 거기서 이제 백호살이라든지 백호라든지 이런 게 움직이면 크게 움직이는 거면 갑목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나무도, 나무도 아주 큰 나무가 있고 뭐 바람 불면 부는 대로 움직이는 나무가 있듯이 큰 나무로 바뀝니다. 그런 사람들이 보면 정치를 한다든지 고위, 고위공직에 가가 진짜 힘든 사람들 위해서 봉사라고 관목을 갖고 태어나는데, 근데 이제 거기서 그 관을 가지고 뭐 이용을 해서 내가 불을 형성한다면, 불은 즉 불입니다. 불. 불은 과하면 다 태워버리기 때문에 지 인생마저, 나머지 인생마저 태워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관목이 갖고 계시는 분들은 즉 나무입니다. 나무를 갖고 있는 분들은 어, 자기가 흔들지 않습니다. 나무는 바람이 흔듭니다. 그래서 요런 사람들이 고위공직에 가가 있으면 옆에서 유혹이라든지 청탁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을 수도 있는데, 그것을 꿋꿋하게 지켜주는 사람이 많은 이 나무가 곧게 큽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나무가 사업을 하면 나는 열심히 죽도록 하는데 다른 사람에 의해서 바람에 의해서 흔들리다 보니까 타이어에 의해서 부도가 맞고 막 이렇게 힘들어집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나무가 갖고 있는 사람이 배우자를 금이나 이런 걸 만나면 부딪히면 자꾸 하는 일마다 안 되고 뭐 건강도 안 좋아지고 이렇게 됩니다. 그 반대로 예를 들어서 물이 많다든지 흙이 많다든지 이런 사람 만나면 남자들이 주위에 보시면 있을 겁니다. 총각 때는 정말 안 되다가 결혼을 했는데 정말 잘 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배우자가 이 사람이 용신에 필요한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결혼하기 전에 총각 시절 때는 뭐 처, 처녀 시절 때는 참 뭐 엘리트로 가다가 결혼하고 나니까 실실실실실실 살아가는 게 힘들어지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배우자의 충이 있는 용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금인데 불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면 내 인생이 빛이 납니다. 정말하면 쇠붙이는 불이 있어야 담금질을 해서 도구를 쓰든지 뭐 예를 들어서 액세서리를 만들든지 그래 빛이 나는데, 이런 사람들이 흙이나 물을 뭐 물도 좀 있어야 됩니다. 담금질을 하려고 하면. 근데 흙이나 만났다. 녹이 슬어가, 쇠붙이는 흙에 묻어나면 녹이 슬어가 못 씁니다. 뭐 이거 완전 개념 폐인돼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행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궁합을 볼 때 그걸 맞춰서 봅니다. 근데 여기 한간에 우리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저는 뭐 사주로 보면은 나는 흙인데 왜 뭐 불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주는 어디까지나 통계입니다. 통계입니다. 왜 통계냐면 쌍둥이가 났는데 이 쌍둥이를 한 집에 가 철학을 풀고 쌍둥이를 가지 말고 또 한 집에 가 이 쌍둥이 사주를 풀면 몇 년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태어난 사람 이래 살고 가더라 하는 통계가 있어서 뭐 그 사람이 해석하는 토시는 좀 다를 수 있지만 원맥은 거의 같이 나옵니다. 그건 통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점은 다릅니다. 그리고 쌍둥이가 살아가다 보면은 한 사람이 머리 좋으면 한 사람이 머리가 짧고 한 사람이 수명이 길면 한 사람이 수명이 짧은 경우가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근데 철학으로 보면 거의 같이 나옵니다. 신점으로 보면 많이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조물주가 사람을 만들면 자연의 위치에서 자연의 일부가 돼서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도록 만들어놨기 때문에 항상 좋은 일 앞에는 호사다마라고 안 좋은 일이 들어오고, 운도 똑같습니다. 좋은 일이 들어오면 나쁜 운이 또 따라 들어옵니다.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재물은 주인이 없다. 운이 들어올 때는 들어왔다고 운이 나갈 때는 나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공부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음, 인간의 몸 받고 이 세상에 오기도 힘든데 인간으로 하시면 인간답게 한번 멋지게 살다 가면 최고다. 단 인간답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금전이 조금 부수적으로 필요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버님 생신 때 되면 가서 소고기라도 한 건 끊어가서 소고기 끓여주려고 해도 금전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그 금전에 너무 매의가 살다 보면 네 인생은 괴짜 인생이 된다. 어차피 이 세상에 맞는 거 편하게 즐겁게 살다 갈래? 힘들게 살다 갈래? 그게 멀리 있냐? 아니다. 네 마음속에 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정말하면은 이 세상에 딱 올 때 벌써 나는 농사 지을 사람, 나는 예를 공무원 할 사람, 나는 사업할 사람, 응? 이게 다 정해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직업은 귀천이 없다.
돈을 어떻게 버리든, 예? 누구 말 맞다 돈은 진짜 누구 말 맞다나 돈은 개같이 버리가 쓸 때는 정말 정성껏 쓰라 했습니다. 백 퍼센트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이해하시고, 그러면은 상담을 하고 신수를 보고 이럴 때도 그런 거를 잘 풀어봐야 되기 때문에 잘 풀어봐야 되기 때문에 본인들 정성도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내 터하고 이사가고 이럴 때 조금만 신경 쓰시고, 예? 내 가족들 이사갈 사람 주소와 무엇을 해서 어떤 날 어떤 시 어떻게 가면 좋다, 이거 하나 맞춰가는 것도 여러분들한테는 큰 도움이 됩니다.